붓다는 스물아홉 살에 출가해서 서른다섯 살의 보리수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고 팔십 세에 열반에 들었다. 붓다의 사상은 청년기의 산물이다. 이것이 고전평론가 고미숙은 붓다의 삶에서 청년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이다. 붓다는 경계에 머무르지 않고 정진했기 때문에 붓다의 사상이 전복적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붓다의 삶 자체가 청년답다고 평가한 것이다. 고미숙의 저서 바람과 사자와 연꽃의 노래 청년 붓다에서 청년 붓다를 만나보자. 이 책은 붓다의 평전이다. 일. 탄생. 붓다의 탄생은 신화적이다. 태어나자마자 여덟 걸음을 걷고 천상천하 유아독존 일체개고 아당인지라고 말했다. 풀이하면 하늘 아래 나홀로 존귀하다. 일체는 모두 괴로움이니 내 마땅히 편안하게 해주리라. 이다. 자신을 자랑하려는 말이 아니다. 여러 삶에서 깨달으려고 노력했다. 전생부터 쌓은 공덕과 염원이 붓다에게 드러난 것이다. 붓다로 태어나서도 정진한다. 중생을 구원하겠다는 말이다. 붓다가 되겠다는 선언이다. 여기서 붓다는 신이 아니다. 생로병사, 희로애락을 거치고 인간으로서 해탈을 이루는 존재이다. 붓다의 이러한 잠재성은 윤회로부터 나왔다. 붓다는 수많은 윤회를 거쳤다. 이. 열두 살의 붓다, 고통을 깨닫다. 바라문이 붓다가 전륜성왕이나 구도자가 된다고 예언했다. 아버지 슈도다나 왕은 붓다가 구도자가 되기를 원하지 않았다. 그래서 붓다에게 제왕의 교육을 철저하게 했다. 붓다가 부족함 없이 자라도록 지원했다. 크샤트리아 계급으로서 하급 계급의 고단함은 몰랐을 것이다. 그러다가 붓다가 열두 살의 태자가 되어서 일이 생겼다. 친경제 때였다. 친경제란 백성에게 농사를 장려하는 행사이다. 소년 붓다는 친경제에서 존재의 실상을 목격했다. 바로 삶이 고통스럽다는 것이다. 농부와 소는 쉬지 않고 일해야 한다. 소가 쟁기를 끌고 가 흙이 패이면 벌레들이 나온다. 그 벌레들은 새에게 잡아먹힌다. 붓다는 소농부 벌레 새에게서 하나의 먹이 사슬을 본 것이다. 여기서 고통과 괴로움을 꿰뚫어 보았다. 열두 살은 어리지 않다. 당시에는 결혼하고 왕위에도 올랐다. 그리고 십 대에는 호기심이 왕성하다. 우리의 교육체계 안에서는 그런 질문들을 그치게 하는 것이 현실이지만 십 대는 세상을 향해 질문을 던진다. 열두 살 싯다르타의 관찰과 질문이 깨달음의 서막이다. 삼. 사문유관. 바라문들이 붓다는 전륜성왕이나 구도자가 된다고 예언했다. 슈도다나 왕은 아들이 전륜성왕이 되기를 바랐다. 춤과 음악과 미녀와 산해진미 등 감각적 쾌락을 제공했다. 붓다의 교육도 철저히 했다. 덕분에 붓다는 문무를 겸비할 수 있었다. 아쇼다라 왕은 붓다가 가정을 꾸리게 했다. 붓다는 태자비 야소다라와 사랑도 하고 아이도 낳았다. 왕족과 태자로서 책임감을 가졌을 것이다. 그러다가 사문유관이라는 사건이 발생했다. 동서남의 문을 나서면서 노인, 병자, 장례 행렬을 보았다. 사람이 늙고 병들고 죽는다는 사실을 생생하게 자각했다. 북문을 지나서는 사문의 가르침을 받았다. 내면의 변화가 일어났다. 사춘기에 사문유관을 겪고 고민했을 것이다. 청년기의 에너지를 내면에 집중했을 것이다. 질문하고 방황하는 데 소비했을 것이고 마침내 스물아홉에 출가를 감행했을 것이다. 야소다라와 아들을 낳는 걸 마지막으로 속세를 벗어나서 수행하러 갔다. 당시의 청년들이 깨달음을 얻고 고통에서 벗어려고 출가를 했다. 붓다도 마찬가지였다. 사. 붓다, 깨닫고 중생 구제의 길을 나서다. 붓다는 스승들에게 배우고 선정을 통해서 자아를 넘어섰지만 그 상태는 일시적이었다. 고행주의자들은 여전히 윤회의 순환에 갇혀 있었다.
육체적 고통을 대가로 다음 생에서 안락하게 살기를 기대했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붓다는 고행에 들어갔다. 고통을 알고 탐구하려면 몸을 알아야 하기 때문이다. 몸의 생리를 알면 업에서 벗어날 수 있다. 우리는 고통받기를 원하지 않지만 고통을 자초한다. 여러 생을 거치면서 우리 몸에 업이 쌓였기 때문이다. 업이 욕망과 습관의 패턴이 되었다. 붓다는 고행으로 몸에 고착된 업을 떨쳐내려 했다. 업으로 인해 몸과 마음이 따로 논다. 그래서 충동과 습관에 빠진다. 생각과 말과 행동이 달라지는 것이다. 선정으로 마음을 깨끗이 했다. 고행으로 몸을 깨끗이 하려는 것이다. 붓다는 육 년 동안 고행했다. 고통을 느꼈고 몸의 생리 구조를 파악했다. 몸의 습관이 청정해졌다. 하지만 고통스러울수록 욕망이 커졌다. 자아가 더욱 강화되었다. 고행만으로는 깨닫고 윤회에서 벗어나기 어려워 보였다. 그래서 자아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했다. 마음과 생각에서 고통이 비롯된다. 마음과 자아와 고통의 관계와 그 이치를 안 것이었다. 붓다는 보리수 아래에서 명상에 들어갔다. 마왕이 붓다를 위협하고 쾌락과 권세로 유혹했지만 소용없었다. 그리고 숙명통과 천안통과 누진통을 터득하고 연기의 이치를 깨달았다. 숙명통으로 자신의 전생을, 천안통으로는 타인의 전생을 알아본다. 중생은 전생의 업이 이어지고 소멸하면서 지금 살아감을 파악했다. 누진통으로는 번뇌에서 벗어났다. 욕망이 일고 자아가 생겨났다. 자아로 인해 갈등과 번뇌가 시작된다. 세계의 상호 의존성을 모르기 때문이다. 이렇게 붓다는 욕망의 흐름을 분석했다. 마침내 연기법을 깨달았다. 타종교에서는 괴로움에서 벗어나려고 초월적인 존재에 의존한다. 그래서 유일신, 범아일여, 천국, 이데아 등의 관념이 만들어졌다. 붓다는 반대로 한다. 괴로움의 원인을 탐구하면서 개념을 제거한다. 그리고 자아가 허상임을 파악한다. 허상이라고 영이라는 의미가 아니다. 무엇이든 되지만 무엇인지 규정할 수 없다는 의미이다. 오. 초전법륜의 시작으로 수행 공동체가 탄생하다. 붓다는 연기의 이치를 이해했다. 깨달았고 기뻤다. 깨달음은 개인의 차원에서 머무르지 않는다. 중생에게 연기법의 이치를 전달하기로 결심한다. 스승이었던 칼라마와 우따카 라마푸타는 세상을 떠났기 때문에 함께 수행한 다섯 도반을 우선 찾아갔다. 다섯 도반은 붓다가 깨달았다는 것을 알고 가르침을 받는다. 이것이 붓다 최초의 설법으로 초전법륜이다. 다섯 도반은 붓다의 제자가 되었고 초전법륜으로 사성제를 배우고 연기의 이치를 깨달았다. 그렇게 다섯 제자는 아라한이 되었다. 아라한이란 불교 수행자가 도달한 최고 경지를 말한다. 붓다와 다섯 아라한의 수행 공동체가 탄생한 것이다. 이후에 수행 공동체는 규모가 커진다. 방황하는 청년뿐 아니라 천민, 노비, 여성도 함께였다. 붓다는 교주가 아닌 스승이었다. 수행자들은 신분과 나이를 넘어서 서로가 벗이었다. 당시에는 브라만교가 주류였다. 브라만교는 본질적인 자아인 아트만이 있다고 본다. 아트만이 우주의 근본 원리인 브라흐마와 동일하다. 범아일여를 추구하는 것이다. 브라만교에서는 범아일여를 실현하고 윤회에서 벗어나고자 한다. 당시에 브라만교는 타락했고 반발에 부딪혔다. 브라만교의 사제가 바라문이라면 그 반대편에 사문이 있다. 사문들은 쾌락주의, 회의주의, 고행주의를 추구하면서 각축을 벌였다. 붓다는 다른 사문들과는 달랐다. 붓다는 중도의 가르침을 중생에게 전했기 때문이다.
현생만으로 생이 끝난다는 단멸론이나 범아일여에 빠지지 않았다. 신에 의지하지도 않았다. 스스로 정진하고 열반과 해탈의 경지에 나아가야 함을 말했다. 육. 깨달음의 내용 불교이론 연기법. 만물은 인과 그러니까 원인과 결과로 의존한다. 우리는 과학의 영역에 인과를 주로 적용하지만 붓다는 심리와 윤리 영역 등에도 적용한다. 이것이 연기법이다. 자아란 인과의 의존일 뿐이고 영원하지 않다. 무상하니 세상이 변하고 영원한 것은 없다. 세상이 무상한 걸 모르니 고통스럽다. 무지하니 탐진치에 빠진다. 무지를 깨달으면 인과의 연쇄가 해체될 것이다. 연기법이 세상 이치이다. 연기법으로부터 제행무상, 제법무아, 열반적정이 도출된다. 팔정도나 육바라밀 같은 윤리적 지침도 마찬가지이다. 무아론. 연기법에 따르면 신과 창조자라는 제일원인이 없다. 윤회하고 생을 지속시키는 원천은 카르마이다. 제일원인이 아니다. 생각과 말과 행동이 사라지지 않고 카르마가 되어서 나에게 돌아온다. 내가 업을 짓고 받는다. 그렇지만 우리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다. 생각과 말과 행동의 방향을 바꾸면 된다. 이렇게 윤회가 이루어진다면 자아는 영원한가? 아니다. 나라는 자아는 일시적이다. 불교에서 육체는 사대, 즉 지수화풍으로 이루어진다고 본다. 마음은 오온, 즉 색수상행식으로 이루어진다고 본다. 세고는 몸이다. 지수화풍의 영역에 있다. 수온은 느낌이다. 상온은 지각작용이다. 행은 육체적 정신적 형성의 집합이다. 식은 의식의 다발이다. 여기서 행운이 가장 중요하다. 상온에서 대상을 지각하고 집착이 생겨난다. 집착하고 마음이 움직여서 행동에 옮긴다. 이것이 행운의 단계이다. 행운의 단계에서 우리는 의도를 가지고 행동하고 업이 쌓인다. 식에서 색수상행이 종합되고 판단과 견해를 가진다. 오온은 매순간 변한다. 느끼지 못할 뿐 나는 매순간 변하고 있다. 죽으면 오온은 흩어진다. 몸과 마음이 영원하지 않다. 그렇다고 자아가 완전히 무아되지 않는다. 무엇인가 지속된다. 붓다는 이것을 카르마라고 한다. 붓다는 자아란 화상이라는 것을 깨닫는다. 삼독, 즉 탐진치로 자아란 화상이 강화된다. 집단적 자아가 확대되고 실제로 전쟁이 일어났고 자연이 파괴되었다. 이것이 카르마가 되고 윤회를 지속한다. 이제 문명과 생명의 경계를 넘어서야 한다. 무아를 깨달으면 욕망에 휘둘리지 않는다. 세계와 상호작용하고 타자와 연결된다. 자신을 넘어서 다른 존재에게 자비를 베푼다. 모든 중생은 윤회하고 여러 삶을 거쳤다. 언젠가 중생이 서로의 어머니였을 것이다. 그때 어머니는 나에게 지극정성이었을 것이다. 어머니에게 보답하는 마음으로 중생을 대해야 한다. 모든 중생이 고통과 윤회에서 벗어나도록 도와야 한다. 붓다가 그랬다. 칠. 붓다, 열반에 들다. 붓다는 깨달음을 얻고 사십오 년간 설법을 펼쳤다. 팔십 세가 되고 죽음을 직감했다. 제자 아난다에게 삼 개월 뒤 열반에 들겠다고 선언했다. 그리고 북쪽으로 떠났다. 가는 곳마다 설법을 전했다. 그러다가 창녀 암바팔리라에게 보시받은 망고숲에서 열반에 든다. 대장장이 춘다의 공양을 받고 식중독에 걸린 것이다. 제자들은 분노했지만 붓다는 춘다를 용서했다. 붓다는 열반에 들려고 여행을 떠났다. 춘다가 그 여정을 완성시켜준 셈이었고 그것이 공덕이라는 것이다. 제자들은 침묵했고 붓다는 최후의 설법을 끝으로 생이 끝났다. 열반에 들었다. 모든 것이 무상하니 부디 용맹정진하라. 붓다는 깨달음을 얻었다. 카르마를 해소했다. 열반에 들었고 윤회에서 벗어났다. 붓다 이후에 수많은 보살과 구루가 다르마, 즉 법을 설파했다. 불교는 중국에 전파되고 한반도에 전파되고 티베트와 몽골에도 불심이 일어났다.
십구 세기 말부터는 서구의 불교가 알려진다. 달라이 라마 십사 세는 예언으로서 신탁을 받았다. 붓다의 법이 서구에서 빛나리라. 달라이 라마 십사 세는 북인도 작은 마을 다람살라에 티베트 망명 정부를 세웠다. 불교가 인도로 돌아온 것이다. 유럽의 청년들은 다람살라로 지원 방문했다. 달라이 라마 십사 세와 제자들을 통해서 붓다의 가르침은 서유럽과 아메리카와 중남미로 퍼졌다. 팔. 끝으로 기술이 발달하고 세상이 풍요로워졌다. 그렇지만 인류는 살상무기를 만들고 군비 경쟁을 한다. 상품 생산을 통해 욕망을 부추긴다. 자연이 파괴되고 기후위기가 발생했다. 우리에게는 붓다의 가르침이 필요하다. 탐욕을 제어하고 마음을 탐구해야 한다. 자아에서 벗어나야 한다. 그래서 지혜와 자비가 필요하다. 세상과 인류가 공존하려면 지혜와 자비를 알고 실천해야 한다. 그렇다고 출가할 필요는 없다. 책과 유튜브가 있으니 우리는 어디서나 정진할 수 있다. 붓다의 깨달음은 청춘의 산물이다. 그 가르침은 어떤 경계에 머무르지 않는다. 청춘과 같다. 청년들이 붓다와 만난다면 긍정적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삶의 답을 찾아가는데 도움이 될 것이다. 이십일 세기 청년이 붓다를 만나면 이천육백 년 전 사슴 동산에서 그랬던 것처럼 붓다는 또 이렇게 말하리라. 와서 보라. 그리고 질문하라. 생사와 윤회에 대하여, 자유와 해방에 대하여. 그러면 들려주리라. 속박과 두려움, 또 오염에서 벗어나는 길을. 그리하여 마침내 바람이 되고 사자가 되고 연꽃이 되는 노래를.